탐험가연맹 2주차입니다.
고룡 쉼터 사원으로 가서 우리를 도와줄 자들을 찾아야 해요. 고룡 쉼터 사원. 용족들의 고대 안식처죠.
여긴 아주 정신이 없군요.
라줄이네.
빌리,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가요?
상대편의 덱에서 카드를 발견합니다. 아, 내가 이거 하고 싶다. 내가 <laughs> 발견하고 싶은데.
핀리, 무릎을 던져! 그 상대는 라줄!
멈추십시오. 이 악행을 더는 용납할 수 없습니다.
용기사다.
이 사원 아래 뭔가 특별한 게 도사리고 있구나.
응?
핀리, 마지막 역병이 뭔지 알아냈어요.
멀록이야?
불사의 역병이에요. 그걸로 무슨 짓을 할 작정일까요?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온갖 말썽을 일으키고 있는 건 확실하군요.
원래 역병이 뭐뭐 있었죠? 광기랑 죽음이랑 분노랑
두 가지 운명이 서로 얽혀 있구나. 과연 어느 것이 이루어질까?
기억이 안 나네. 하나가 뭐였지?
이런, 내 보석이 깨졌잖아.
크툰? 크툰이 아니지 않나? 그거 말고 단란한 보스들 있잖아요.
나도 같은 생각을 했다.
역병 보스들. 아, 뭐야! 어? 와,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이런 카드가 있었어? 와, 뭐야? 너무 좋은데?
암호는 알고 있나?
사사의 피해를 줘요? 용이 있으면? 비늘군주, 멀록들에게 천보를 부여합니다. 이거 멀록덱 떡상한다. 일단은 용의 배우자를 먼저 내고 멀록코인 기다려.
한 줄로 서.
멀록코인 기다려.
이렇게 하면 얘가 이제 이걸 터치를 못하지. 근데 이게 영능 안 쓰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이런, 내 보석이 깨졌잖아.
밸런스가? 뭐야, 크툰이야?
이것도 뭘?
언제부터 크툰이었어? 뭐야, 나 왜 지금 봤어요? <laughs> 크툰이었어? 언제부터? 멀록부터 보자. 아, 이거 멀록이 말이죠. 천보는 좋은데. 야야야야야. 이렇게 합시다, 그럼. 광기?
카드의 속삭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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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씨, 어이없네. 멀록 소환해! 그렇지. 나이스 했다. 나이스 했어. 영치쳐!
내 생명으로 새로운 생명을.
찌는 창. 아, 내꺼! 아, 이거 내건데.
역시 이걸 들고 있어.
이거 내건데. 어씨, 나도 못 써본 거를.
뛰어난 탐험가는 뭐든 대비해야지.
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다.
6, 11, 11 댐이야? 뭐야, 이거 용이야?
라줄이 뭔가 꾸미고 있는 게 분명합니다.
하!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아이.
경고하노라.
자. 아이, 뭐 끝났네.
다 잡아버리겠어!
나와라! 멀록들! 그래도 마무리는 이렇게 멋있게 해야지.
나의 최후로 고대 존재들이 일어난다.
아제로스의 바닷물이여, 저건 대체 뭡니까?
뭐예요? 왜 얼방이에요? 뭐예요? 뭐야, 이 페이지도 있어? 어? 아니, 나 그런 것도 모르고. 너 뭐야? 너 슈마야 혹시? 심연에서 무작위 고라스의 촉수를 소환합니다. 반복할 수 있습니다. 헐.
꽤 난처하군요.
고라스의 발톱. 헐. 무작위 적에게 피해를 준다고? 내 턴이 끝날 때? 이건 뭐야? 고라스의 발톱을 소환을 해? 얘는 끝날 때 피해를 주고?
앨리스님, 혹시 고용 쉼터 사원 아래에 고대신이 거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까?
큰일 났다. 나 필살기 너무 빨리 썼는데?
이젠 없을 거예요. 전부 처리했다고 들었거든요.
보아하니 아닌 것 같습니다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이 페이지가 있다는 소리는 없었습니다만. 안돼, 내 멀록. 아니! 아니! 아니!
이건 뭔가 물컹하군요.
큰일 났습니다. 청동용에다가 이걸 씌우고 번폭으로 날리고 광기. 느그. 아니야. 나는 안돼. 느그. 아이고, 그걸 여기. 허미. 멀록이 죽으면 카드를 뽑는다. 얘는 멀록이다. 죽으면 카드를 뽑는다. 아, 천복.
이 죽음을 즐겁게 지켜봐 주마.
번개 숨결. 정말 대단한 숨결이야. 용 두 마리를 가져오겠어. 정말 굉장하구만.
딱 맞춰온 것 같군.
딱 맞춰온 것 같군.
그렇지. 오, 다행이다. 일로 안 들어가서. 모든 아군에게 부여를 합니다. 얘를 죽이고 드로우를 볼까? 아니, 굳이 그렇게 하지 맙시다. 딜 넣어! 그래도 어렵진 않다잉? 어렵진 않아. 아주 어려운 정도는 아니었어.
내가 왔노라.
못 깰 정도는 아니었어. 영웅 난이도는 좀 어렵겠죠? 와, 근데 1단계 때 이렇게 어려웠다고? 2페이지나 있고. 탐험가연맹 쪽이 좀 더 어려운 것 같아, 뭔가. 두 번째는
사원에 이교도들이 가득하군요.
이교도.
뭘 노리는 걸까요?
아, 요거 용족을 내면은 휴면 상태가 되고 3턴 후에 살아난다. 근데 지속 능력이야.
탈리사! 그 상대는 돈섀터!
문제가 있나? 내가 나서야겠군. 너희의 시간은 끝났다. 다섯은 하나 앞에 쓰러지리라.
다섯? 왜 다섯이죠? 나 알인가? 이거 뭔데? 용족이 죽은 후에 모든 하수인에게 부여. 일단 용족을 내야겠죠? 용족을 갖고 오는 거니까. 와, 그러니까 얘가 죽었다가 다시 돌아온다는 거 아니야?
유일한 자는 희미한 그림자일 뿐이구나.
흠이 키메라? 용족을 발견.
뛰어난 탐험가는 뭐든 대비해야지.
어? 이거 하이랜더인가? 아, 이쪽이 안전하긴 한데 이쪽이 재밌겠는데?
압도. 아, 이걸 다 죽이네. 되라고요?
죽음은 여정의 일부일 뿐이지.
아, 모든 하수인이라는 게 얘들도 들어가는 거였어? 아, 모든 아군 하수인이 아니구나. 하하, 그랬구나. 서순이다. 아, 서순이 아니구나. 어차피 이걸 때리면 죽으니까. 알아서 죽이라는 거지. 오세가, 이거 뭐죠? 어? 나는 <laughs> 데스윙. 이거 잡자. 하수인을 선택하고 그 하수인에게 다른 모든 하수인의 죽음의 메아리 효과를 부여합니다. 중매 몰빵? 그렇게 보면 될까요? 근데 다른 모든이니까 얘 상대 것도 가져올 수 있어.
하찮은 용들 같으니 너희의 끝이 다가온다.
여기 지금 이거 죽으면은 데스윙 나와요.
태양에서
덩치가
밀렵꾼으로
나와야 해.
클수록 잡는 보람이 있지.
잡아버려.
마지막 역병이 오리라.
네, 저 감기 걸렸습니다. 지금 목소리가 많이 이상하죠?
어둠이 널 다시 부르노라.
많이 티나나 보네. 난 잘 모르겠는데.
용족의 선조께는 비할 바가 못 된다.
감기 걸린 게 확 티가 나나 봐. 중매를 부여한다 그랬지. 이것도, 이 중매도 부여한다는 거잖아.
덩치가 클수록 잡는 보람이 있지.
용은 이렇게 잡는 거다.
한 번만 더. 그렇지. 도발. 아니야. 청동용에다가 포세이큰의 의지를 여기에 담겠어. <laughs> 죽음의 메아리 복사.
잡는 보람이 있지.
그러면 여기서 죽으면 데스윙 여기서 나온다는 거야?
되살아났다.
검은 날개의 힘을 받는다.
유해만 남아있다면
이거 무정란이라고요? 아, 이건 무정란이야? 그럼 한번 보면 알죠. 아닌데 유정란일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아, 나오잖아. <laughs> 나오잖아. 나오네. 제라쿠도 나가.
고통받았다.
야, 데스윙도 하나 더 나가.
네 놈 차례다.
<laughs> 너는 데스윙. 어? 잠깐만. 잠깐만요.
넌 우릴 받들 것이다.
킬각이다.
영원히.
<laughs>
먼지 같은
그런데.
아예! 죽을 뻔했네. 짜잔. 비늘의 성직자. 내 손에 용족이 있으면 내 덱에서 주문을 발견해서 뽑습니다. 오, 이 발견해서 뽑는다는 거는 이제 복사하는 게 아니고 가져오는 거죠. 그러니까 주문을 발견해서 덱 압축도 하면서 예능덱 하기 좋지. 원하는 카드.
용들이 모든 위상의 기원인 갈라크론드를 노리고 있습니다. 녀석은 다섯 용군단이 모두 힘을 합쳤을 때 가까스로 제압한 고대의 재앙이에요.
복수심 가득한 하가사. 야, 하가사 변신 하가사구만.
알렉스트라자! 그 상대는 하가사!
멈춰라, 악한 자여! 용군단의 분노에 맞서려고 하느냐?
뭐야? 알렉스트라자야?
녀석을 찾았다. 너희는 이제 우릴 막을 수 없다.
나 누구야 지금? 나 알렉이야? 난토지쿠가. 빛나래다.
갈라크론드를 되살리게 두진 않겠다. 절대 일어나선 안 될 일이다. 다섯 용군단이 너에게 대적하노라.
맞네, 알렉이네.
과감하구나.
너의 지배는 끝이다.
하수인의 생명력을 5로 만든다고?
갈라크론드가 이 세계를 다시 빚어낼 것이다.
이렇게 하면? 와! 이거 천정내열 <laughs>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위협.
그대에게 종말을 고한다.
너의 지배는 끝이다.
아, 이제 그만해. 그만해!
갈라크론드가 이 세계를 다시 빚어낼 것이다.
대사가 너무 길어. 빛나래 내야지. 우린 이제 친구야.
이제 우린 친구야. 안녕, 친구.
똑같죠?
탐험가들이여, 널 도울 수 있어 다행이다. 힘을 합칠수록 우린 더욱 강해진다. 스타시커, 그대가 아는 자들 중 리노라고 불리는 이에 대해 그대가 알아야 할 것이 있다.
뭐지?
네, 용의 여왕님. 이 모든 게 끝나면 말해주시죠.
리노가 뭐가 있어? 왜 리노만 콕 집어서 뭐라 그러지?
생명은 승리하리라.
내 취할 거야.
이거는 요렇게 하죠? 야, 요거 <laughs> 못 잡는다잉? 다 3대1 교환해야 된다잉? 뭐지? 리노 뭐 있나?
내 취할 거야.
5체력 든든하네. 타오르는 숨결. 리노가 용이라고?
잔악무도의 날개로!
에이, 무슨 리노가 용이에요. 아, 뭐야 이거. 폭풍의 분노. 아, 요거는 조금 까다롭기 때문에 난투 해버리죠.
내 취할 거야.
난투에서 빈다레만 살리죠. 좋아 좋아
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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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용화기 이제 하면 너프니까.
야!
이거 좀 까다롭죠. 용족 가져가니까. 오버스파크. 이번엔 꼭 성공할 거야.
이번엔 성공할 거야.
뭐 이것도 정리는 되니까.
뭔가 잘못된.
조금 마음에 안 들었어, 근데. 다 람지 썬더로 바꿨어야 되는데. 조금 아쉬웠어요. 이세라. 아까 턴에 그냥 방금 전 턴에 저기를 하고 그랬네. 비용이 1인 주문. 뭐가 있죠? 소용돌이.
이 주문이면 되겠지.
아, 뭐야, 나 드루이드야? 전사인 줄 알았는데. <laughs> 드루이드구나. 주문. 정리할 거 없나? 거대 하나 하시죠.
놈리간을 위하여!
요 생명이 5로 바꾸고 도발부여. 이 버프 주니까 잘라야 돼. 진화하고 막 이러니까. 앗!
이 주술은 어떨까?
고하신다.
푸른 비늘 혈족.
이 주문이면 되겠지.
<laughs> 더 두루만 주네? 무조건 두루인가봐. 왜지? 어? 좋아, 좋아.
주문이 필요하다고?
좋아, 좋아.
나의 폭풍이 너였군 것.
아이, 사기치지 마! 데스윙 나가있구만, 데스윙. 아니야, 데스윙 나가.
임무를 완수했군.
하수인! 편대사령관. 살부. 살부가 필요하게 될 것이야.
빛을 여라.
뭐야? 뭐야? 어떻게 그렇게 돼요? 뭐예요? 아, 이게 3코였어? 아, 아이씨. 아이씨, <laughs> 억울해. 보여줘? 아, 근데 이거 이번에 왠지 멀록될 것 같은데.
멀록될 빌인데. 그래, 한번 돌려보자. 아, 멀록빌인데. 아, 더 심각하다.
생명의 어머니를 위해!
핫!
용의 여왕님을 위하여!
울부짖어라 주억신이!
뭐야? 하지마!
저주!
하지마!
훌륭한 신기로 네 영혼이 묶이리라!
하지마! 어? 알렉스라자.
이 타락을 막아야 한다.
발견. 어? 데스윙. 너 P5.
나의 폭풍이 너의 최후를 불러온다.
뭐야? 아, 이 친구 까다롭게 구네. 나는 데스윙. <laughs>
부패를 막아라!
아니, 또 기침이 조금씩 나요.
우리의 계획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다들 자 감기 조심하십시오. 피해를 받은 적하수인을 처치한다.
내 용이 굶주렸다.
숨이 멎을 때까지 하늘을 달린다.
오, 용이야. 사술? 안 돼! 아이, 대출동 해야 되는데.
훌륭해!
아, 총출동 해야 되는데.
누구 보고 못생겼다는 거야?
뭐야. 안 돼. 마상시합 카운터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죠? 마상시합 카운터야.
더 높은 곳으로.
날려.
어머니를 위해! 용의 여왕님을 위하여!
우후.
용에게 줄 멍에로군.
사기다, 사기.
영능이 사기야.
너 나 못 막는다.
영능이 사기요. 용족을 복사.
하하, 넌 아주 어엿한 용이 되겠구나.
이건가? 예.
더 높은 곳으로.
용의 여왕님을 위하여.
빠빠라밤. 아, 뭐야, 이게 마지막이었구나. 역시 일반 모드는 쉽다니까. 폭발적인 진화, 하수인을 비용이 3 높은 무작위 하수인으로 변신시킵니다. 하늘 약탈자, 은신, 죽음의 메아리, 카드를 뽑습니다. 근데 해적이요. 세상에.
라팜이 갈라크론드를 부활시키려 한다고요? 반드시 막아야 해요.